나도 퇴근하고 집 갔다가 새벽에 숙소로 많이 들어갔지. 그죠. 감독님 방에서 피던 담배가 그립습니다.
그게 그렇게 맛있었어?
감독님 방에서 원래 피면 안 돼. 감독님만 필 수 있었어. 근데 이제 딱 가가지고 얘기할 게 있습니다 그러면서 야부리 까주고 <laughs> 야부리, 야부리 까주고 그래 선창아 오늘은 뭐 어떤 일로 왔니 그러면서 <laughs> 감독님 약간 그 약간 현타 오신 감독님 표정으로 얘 또 왔네 그래 무슨 일로 왔니.
담배 한 피고. 그래, 이번 주도 집에 가야 되겠어?
<laughs> 좀 빡셌어요. 아니 담배 피러 가는 거 너무 멀.
아니, 내가 감독님이었으면 진짜 나는 방 딱 들어오잖아.
어.
그 문 딱 닫고 빠따를 들었을 것 같아. 그래, 뭐라고? <laughs> 빠따 딱 잡고.
아니 왜냐면 담배 피러 가는데 너무 길었어. 담배 피러 가는데 엘리베이터까지 가는데 이 분, 엘리베이터 타고 올라가는데 이 분, 또 옥상 그 끝 올라가야겠지? 계단 타고 계단 올라가는데 일 분.
그렇지.
그래도 애들은 다 타고 나가서 폈다. 저도 나가서 폈어요. 그래서 가끔 그랬을 뿐이지 가끔.
아니, 아니 약간 이런 거임. 군대로 따지면 중대장실이 따로 있어.
음.
감독님이 중대장이야.
음.
아니, 자기는 필 수 있어. 아니, 자기가 대빵이니까. 자기가 여기 애들 대빵 아니야.
음. 음.
중대장실 자기 대빵 필 수 있어. 근데 관심병사 하나 이렇게 쓱 와가지고 아, 중대장님이 존나 힘듭니다. 이거 진짜 못 살겠네 하면서 담배 하나 펴도 됩니까? 이 개패급이야 씨발. 군대였으면 진짜 빠따질 않다는 게 다행이야.
군대랑 비교하면 안 되지.
성인모보다 심한. 내가 봤을 때 성인모급이야.
병상유모 잘못했습니다. 큰 사고 안, 치, 안 치고 잘 커서 다행이다. 다 형, 형 덕분이 잘해라. 뭘 형 덕분이에요. 제가 열심히 했는데.
야, 그래도 부처 같은 코치 감독님들 만나가지고 어떻게 어디 안 부러지고 잘 이렇게 나온 게 진짜 내가 감독이었는데 너 같은 애 들었으면 난 진짜 빠따로 다 들었을 것 같아.
뭔 소리야. 내가 팀의 핵심이었는데. 빠따 못 들지.
어떻게 생각하세요, 감독님? 나 솔직히 감독님의 그때는 벌레였다.
아니 크로스트 코치님 데리고 와야 돼. 어.
그때는 이제 팀의 주축이 아니었다.
음. 아 그래서 프로게이머가 꿈인 사람들은 화이팅 해라. 존나 화이팅 해야 된다.
멘탈이 좀 강해야 되는 것 같아.
음. 멘탈 약해. 나 멘탈의 중요성 문제가 없다고. 나 멘탈 진짜 약했거든.
아니 근데 멘탈 약한 사람들은 대회 나가면 손 벌벌벌 떨 거 아니야.
아 그걸 멘탈이랑 연결되잖아. 근데 내가 항상 얘기하지만 프로게이머를 하려면은 그건 꼭 있어야 돼. 열등감. 항상 강조하는 거 있잖아요. 열등감은 꼭 있어야 돼. 그거 없으면은 선수로서 뛸 자격이 없어. 아니, 자격이 없는 것까지는 아니고 성장이 좀 더딜 수가 있다. 아니, 건강한 열등감이 아니어도 돼. 일단 열등감은 있어야 돼. 건강하지 않은 열등감이어도 괜찮아요. 그게 어떻게 작용될지 모르겠지만 나는 건강하지 않은 열등감이었어. 저는 무슨 열등감이 있었냐고? 나? 그때 뭐 경쟁에서 만나면 누굴 만나든 다 부시려고 했었고 서열 정리 막 이런 것들. 상대팀 뭐 예를 들어 다른 팀 프로 메인 딜러를 만났다. 그럼 그때 진짜 뭐 대회보다 개빡게임하고 막 그런 것들 있었지.
대회보다 개빡게만 문제 있는 거 아니야? 제...
아니 왜냐면은 대회는 팀원들 있잖아. 팀원들이랑 합의 맞춘 게 있으니까 그 정도로 빡게임 안 해도 돼. 근데 이제 경쟁은 이제 그거지.
<laughs> 저거 무슨 얘기야? 세븐이랑 스크림 하다가 핵폭탄 터진 거? 저거 뭔 얘기야?
몰라, 나 거기까지 기억이 안 나는데. 뭐죠?
도라도였다는데? <laughs> 감독님 아직도 기억하고 계신가 본데?
제가 그때 뭐 했습니까? 기억이 안 나요 진짜.
성우가 그 미네랄 아니냐?
응.
맞지?
그 저 아닐걸요? 저 싸운 거 재민이밖에 없어요. 일, 이, 일, 이십밖에 없는데요, 저는.
맞는 말이야. 원래 가해자는 기억이 없어.
복숭아 맛있다.
가해자가 원래 말도 좀 돌리고 그래.
복숭아 맛있네.
<laughs>
그때 위도우 메타였다고요? 위솜일 텐데 그러면? 위도우 개 털려서 성우가 진행 안 되니까 위도우 빼고 바꾸자 했더니
소리 깨깨 지르. 오케이, 기억 빨리 빨리 되살려봐.
아니 기억이 안 돼.
<laughs> 평소에는 내가 다 타주.
근데 맞는 말이긴 했어. 스크림도 내가 다 따주긴 했거든. 아 근데 이게 내 기억이 안 나는 이유가 있어. 그땐 다 어렸어. 팀원들의 평균 나이가 스무 살인가 스물한 살이었어. 아 그리고 아마도 저 때가 그걸 거야. 그 성적이 좀 안 좋아지고 약간 하락세를 탈 때, 하락세를 탈 때가 아니었다. 아 나 기억난다.
기억났어?
아 기억난다. 아, 상승세를 타고 있었는데 그날 유독 말렸어. 그날 유독 말렸는데 거기서 이제 그러니까 다른 날은 다 괜찮았는데 그날 유독 말려가지고 아 뭐 내일은 괜찮아지겠지 하면서 이제 게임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그래서 툭 하고 누가 팍 쳐. 뇌 찌릿해. 빡치지.
배지한테 영혼까지 삭제당했다는데. 배지한테 열등감을 느끼고 이제 각성을 한 거야?
그때 막 열등감은 없었어. 그때도 스크림에서 내가 제일 잘했어. 스크림 깡패였어. 스크림 끝나면 코치 감독님들이 그렇게 얘기했지. 대회에서도 이렇게만 해줘라.
<laughs>
대회에서 이렇게 못해서 문제인 거지.
뭘 깡패예요. 내가 봤을 때 그때 선창이 뭐 감독님이나 코치님 없었으면 선창이 그, 그 미네랄한테 개 맞았어. 그냥 개 맞고 그냥 여기 눈탱이 밤탱이 돼가지고 여기 막 온, 온 얼굴에 그냥 보라색 멍들고 그냥 게임 눈도 안 보여가지고 감독님 저 눈이 안 보이는데요. <laughs> 저 위도 못 하겠는데요.
<laughs> 안 하러 갈게요. <laughs> 안 하러 갈게요.
<laughs>
<laughs> 발로란트 때도 많았지. 그런 것도 있어. 아이씨 모르겠다. 할 얘기가 너무 많다. 과거 얘기하려면 내 생각에 진짜 한 네 시간 동안 얘기해야 돼. 일단 어떻게 게임을 시작했는지부터 일단 얘기를 해야 되고, 발로 땐 누구랑 싸웠냐고? 아 발로 땐 누구랑 싸우진 않았어. 지금까지 이제 있었던 일들 막 그런 것들이 이제 막 엠바고나 뭐 이런 것들이 다 풀려가지고 다 얘기할 수 있을 정도가 된다면은 진짜 책 한 권 정도로 가능하지 않을까. 훈련소 사 주 갔다 오기만 해도 일 주 동안 얘기할 수 있다.
일주? 제가 봤을 때 얘는 오 년은 우려먹어요. 남들 군대 이 년 갔다 와가지고 그 얘기하는 것도 또 군대 얘기하면서 나한테 맨날 꼽주는데 내가 봤을 때 이 새끼는 훈련소 오 주만 갔다 와도 훈련소가 어쨌니 저쨌니 하면서 아이고 이게 힘들었니 하면서 너 눈 안 봐도 뻔해 그냥.
아니, 난 만약에 현역으로 간다?
술을 술을
그럼 나 해병대 가가지고 형 군대 얘기 못하게 말, 만들어버릴 거야, 씨발. 현역으로 가게 된다? 해병대 지원하겠습니다. 그냥 씨발 좆같음을 더 느껴가지고 말할 수 있으면 말해보시지.
넌 내가 봤을 때 해병대 가면 바로 탈영해. 형 위도 훅 타가지고 탈영할 듯. <laughs> 해병대가 널 거부한다는데? 야 너처럼 막 도망갈라는 애들 해병대에서는 필요 안 해.
난 나 같은 사람 도망 안 가.
뭘 도망 안 가. 맨날 집으로 도망갔어. 형한테 형 이번 주 면회 한 번만 와주면 안 돼? 하면서 아 그거 포항인데 어떻게 가? 하면 아 어, 또 어떡해. 그럼 새벽 가야지 그냥. 가가지고. 마...
아, 나 근데 일단 내 첫 번째 행군 산 타는 거잖아.
거의 그렇지. 산악, 거의 산악행군이지.
그치? 거지 산악회잖아.
어.
산은 잘 타.
일단 그게 말이 안 되는 게 너가 그냥 산 타는 걸 생각하면 안 돼. 몸에 오십 킬로그램가 있다니까? 너 몸무게 오십이잖아.
하지만 난 공익이잖아.
그래서 공익들은 이걸 안 하더라고.
<laughs> 어, 어, 그니까 그렇다고 하더라고.
공익들은 이걸 안 해.
그래서 난 그 정도면 괜찮다고 봐.
내가 오십 킬로그램 했는데 짐을 오십 킬로그램를 메고 산을 타래.
몇 킬로 탔는데?
사십 킬로그램지 사십 킬로그램. 산악행군이.
산을 사십, 사십 킬로미터를 탄다고?
산악행군이면 산을 사십 킬로미터 타는 거야.
몇 시간 동안 타는 거야?
하루 종일 타, 씨발.
<laughs>
하루 종일. 사람이 하루에 사 킬로미터를 걸을 수가 있어.
어.
그러니까 뭐냐면 근데 이렇게 짐 있고 하니까 중간에 밥 먹는 시간도 있고 해서 아침 다섯 시쯤 출발한단 말이야.
음. 어.
저녁 일곱 시면 도착해. 그럼 몇 시간이야?
<laughs> 음.
열네 시간이지. 그러니까 중간에 쉬는 시간하고 말고 그냥 계속 걷는 거 아니야. 그래, 형 이제 그만하고 갈게.
아, 나도 슬슬 꺼야겠다. 열두 시다. 오늘 일찍 잘라 했는데. 에미! 뭐 물었어 너? 그렇지. 휴지, 휴지.
아차. 보이나?
에미 앉아. 이거 봐야지. 포메라니안이냐고요? 네, 포메라니안 맞습니다. 에미도 먹고 싶어 간식? 뭐야, 떨궜다.
올라가. 아니 올라가 여기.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자, 개인기 하나씩 하자. 빵! 빵 보여줘 빵. 아유 그렇지. 아유 잘했다. 손. 그렇지. 이쪽. 그렇지. 하이파이. 그렇지. 앉아.